미국에 있던 한 아이가 대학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이 대학은 미션 스쿨이었는데요. 기독교 계통의 학교를 가게 되었기 때문에 그 학교에서는 학점을 따기 위해서 채플을 드려야 하는 그러한 것이 있었습니다. 이 학생은 교회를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그 채플 시간에 억지로 나가야 했습니다. 채플 시간에 참여를 해가지고 졸기가 일쑤였고, 그리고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는 늘 친구들과 장난을 치거나 딴청을 부렸습니다. 그 친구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던 학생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목사님은 열정적으로 비전 설교를 하고 또 열정적으로 설교를 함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은 지루하기 그지 없게 여겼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떤 학생이 학점을 따기 위해서 억지로 채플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날도 목사님은 열심히 설교를 하셨고 비전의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그날도 학생들은 지루하기 그지없게 여겼습니다. 어떤 학생들은 옆 친구와 목사님을 비아냥거리기도 했습니다. 목사님은 열정적인 설교를 마치신 후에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을 만나길 원한다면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아무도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가 막 졸고 있는 어떤 학생에게 주변에 있는 학생들이 장난을 쳤습니다. 툭 치면서 예수가 자네를 부르네. 빨리 나가봐. 장학금 줄지도 몰라. 하니까 이 친구가 졸다가 얼떨결에 장학금 준다는 소리에 그냥 나간 거예요. 목사님이 그래, 자네 예수님 믿기로 작정하는가? 하니까 얼떨결에 네, 작정합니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이요, 그 학생에게 안수하면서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귀합, 놀랍게 쓰임받는 우리 학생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받은 학생이 여러분 누가 된 줄 아십니까? 인도의 선교에 앞장섰던 스탠리 존슨, 바로 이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탠리 존슨이 나중에 인도로 가가지고 수십만 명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이끌었었죠. 존슨이 나중에 자신을 회고를 하면서 책을 한 권이 썼습니다. 뭐였냐면 하나님의 Yes 이라는 책을 썼는데요. 이 책에 보면 이와 같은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끔 우연으로 보이는 필연적 사건을 통해서 복음의 일꾼을 선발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가끔 우연으로 보이는 필연적 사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꾼을 선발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자신을 가리켜서 한 말이었습니다. 졸다가 얼떨결에 안수기도를 받고 그가 변화될지 누가 알았겠어요? 자신도 몰랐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특별함을 통해서, 그 특별함을 통해서 그 사람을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일꾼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것이 우연으로 보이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필연적 사건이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룻기 이 장 말씀에 보면 우연으로 보이는 필연적 사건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나오미와 룻이 회복될 것이라는 것을 상상조차도 못했어요. 생각하지도 못했습니다. 자신들은 이렇게 패배자, 실패자들로서 삶을 살아가야 되나 보다라고 살아갔을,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우연한 만남을 통해서 회복하시는 이야기가 바로 오늘 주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연한 사건을 통해서 이렇게 한 사람을 소개하시는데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엘리멜렉의 친족 중에 유력한 자. 그 사람의 이름이 누굽니까? 보아스. 보아스라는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어울리지 않게 이렇게 보아스를 소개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실 문맥을 잘 살펴보면 일 장과 이 장 가운데에 일 절은 상당히 어색합니다. 왜냐하면 이 나오미와 룻이 보리 추수한 때에 그렇게 베들레헴에 도착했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거기에서 정착을 하게 되었는지, 누구의 도움을 받았는지, 또 누구의 인사와 또 누구에게 인사를 갔는지 뭐 그런 내용으로 기록하는 것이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런데 갑자기 뜬금없이 보아스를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나가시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 방법에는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루어 나가시느냐? 먼저는 하나님의 예정하심입니다. 먼저 예정을 하시죠. 두 번째는 바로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그 과정, 인도하심을 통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예정하셨고 인도하셨어요. 그래서 섭리를 하시는 거예요. 이 세 가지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만물들을 붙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모든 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있고 인도하심과 섭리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우리의 삶이 우연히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통해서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데요, 그 속에는 가장 공평하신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가장 확실하게 또 가장 은혜로운 방법으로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 하나님, 예정하시고 인도하시고 섭리하시는데 가장 공평하고 가장 확실하게 그리고 가장 은혜로운 방법으로 이 나오미와 룻의 삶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 소개되고 있는 보아스는 누구일까요? 갑자기 뜬금없이 소개하고 있는 이 보아스는 누구일까요? 여러분, 나오미와 이 룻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놓은 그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셨던 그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여인들이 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오자마자 보아스가 준비되었다는 듯이 주님께서 지금 보아스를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가다가 모든 것을 다 탕진하죠. 방탕하게 살아갑니다. 그럼을 통해서 거지가 돼요. 하는 수 없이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아버지가 돌아오는 둘째 아들을 보고 그를 품어주고 받아주죠. 그리고 하인들에게 한 가지 명령합니다. 가서 그 송아지를 가져오라. 잡으라. 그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송아지, 그냥 일반적인 송아지가 아니라 어떤 송아지냐? 바로 그 송아지라는 거예요. 톤, 모스코, 헬라어로는 이렇게 쓰 있는데 우리 개역 개정판에는 그냥 송아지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원어 성경에 보니까 그 송아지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뭘 알 수가 있습니까? 아버지가 아들이 돌아오기만 하면 잡아서 잔치할 그 송아지, 그 송아지를 미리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돌아오니까 그때서 송아지를 가져와라는 게 아니에요. 돌아오기만 하면 잔치를 베풀어줄 그 송아지를 가서 잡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보아스가 그와 같은 사람입니다. 이 룻과 나오미에게는 이 보아스는 어떤 사람이냐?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 보아스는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우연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사람이 바로 보아스다. 이와 같이 말씀을 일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오미와 룻이 하나님의 땅에 돌아오기만 하면 그 보아스를 통해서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안식을 주시고 기쁨과 평안을 주시려고 작정하시고 준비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보아스라는 거예요. 보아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오미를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신 분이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시죠. 또 모압 이방 여자지만 그 룻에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수 있게 길을 여신 분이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확실한 때에 베들레헴으로 이끄셨고 또 하나님께서는 준비되었던 그 보아스를 룻에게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방법으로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섭리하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에 고난 가운데 있거나 또 힘겨우십니까? 걱정이 있고 불안하십니까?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하는데 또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다짐하는데 문득 문득 나도 모르게 내가는 나는 절망하고 있고 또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 언제나 우리를 향하신 신실하신 사랑, 우리를 향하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요, 길이 막혔고요, 어려워도요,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 안정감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불안하죠? 환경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문제가 많습니다. 삶에 얼마나 문제가 많습니까? 하루하루 근심이죠. 모든 시간 시간이 근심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안정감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섭리하고 계시는 그 섭리를 믿기 때문에 우리는 안정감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은요, 무너질 것 같아도 하나님의 사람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버티고 견디게 되죠. 떨어져도 하나님의 백성은 다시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믿음 안에서 당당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실제 실례로 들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바로 요셉이죠. 요셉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팔아버립니다. 동생을 팔고 나서 아버지에게 뭐라고 합니까? 동물에게 찢겨 죽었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이것은 분명 악한 일이죠. 죄예요. 하나님께서도 결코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죄를 도리어 더 큰 선으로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애굽으로 끌려갔지만 결국 애굽에서 뭐가 됐습니까? 총리가 됩니다. 애굽의 통치자가 되었습니다. 이 말은 요셉이 애굽으로 끌려가지 않았다면, 형들이 요셉을 팔지 않았다면, 요셉이 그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지 않았다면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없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애굽에 끌려갔기 때문에 요셉을 통해서 가족의 생명을 구원하셨고, 애굽으로 끌려갔기 때문에 애굽의 수많은 사람들과 그 지역의 방대한 지역 사람들을 살릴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애굽에 그 요셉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수많은 수백만의 사람들이 죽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있으면 요셉처럼 끌려가는 것이 복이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하시면 나오미처럼 모압 지방에서 망하는 것이 복이 된다니까요. 우리는 그렇습니다. 늘 우리에게는 요셉과 같은 실패가 없어야 되고 끌려감이 없어야 되는데, 또 우리는 나오미처럼 모압 지방에 살아가도 복을 받아야 되고 망하는 일이 없어야 되는데, 망하는 것을 또 끌려가는 것을 우리는 안 좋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으면 끌려가는 것이 복이 되고 그 모압 땅에서 망한 것이 복이 된다니까요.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인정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많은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꿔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섭리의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은요, 하나님의 섭리의 목적은 뭘까요? 하나님의 섭리의 목적. 하나님께서는요, 그냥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세상 가운데 살면서 잘 살게 해주시고 또 은혜를 주시려고 섭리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왜 하나님께서 섭리를 하시느냐? 바로 생명과 관련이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또 사십오 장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생명을 보존하고, 오십 장 이십 절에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요, 생명을 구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섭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섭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올 수 있는 것이지요. 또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생명, 하나님의 섭리함을 통해서 얻는 참된 구원의 생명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룻이 보아스를 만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섭리하셨는가, 하나님의 손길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실패의 꼬리표를 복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참 놀라우신 하나님의 손길이죠. 실패의 꼬리표를 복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아무 일도 하지 못하여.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이유는 아마 부끄러움 때문이었을 겁니다. 부끄러움 때문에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는 것이죠. 모압 땅에서 실패자로, 또 자신 때문에 남편을 잃어버리고 두 아들을 잃어버리고 그렇게 돌아온 그 나오미, 얼마나 부끄러웠겠습니까? 실패의 꼬리표가 그의 삶 가운데 있었죠. 또한 실패의 꼬리표를 상징이라도 하듯이 꼬리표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모압 여인 룻이 그의 실패의 꼬리표였습니다. 일 장에서 나오미는 그 꼬리표를 떼어버리려고 하죠. 너희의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혼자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꼬리표가 떼려고 했는데 떼어지질 않는 것입니다. 떼어버리고 싶었던 그 꼬리표, 실패의 꼬리표가 이 장부터는 그 실패의 꼬리표가 복으로 바뀌는 꼬리표가 됩니다. 여러분, 룻은요, 나오미에게 복덩어리가 되죠. 두 번째로 은혜를 간절히 구하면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룻은요, 목숨을 걸고 베들레헴으로 왔어요. 이 목숨을 건다는 것은 매우 특별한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모압 지방에서 베들레헴으로 온 여인이었습니다. 자신의 고향, 자신의 친척과 가족들, 그러한 것들을 다 버리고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그 땅, 베들레헴으로 왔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왔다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주셔가지고 그의 삶을 막 백팔십 도 변화시켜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의 삶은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고달프기 그지없습니다. 당장 먹고 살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룻은 살기 위해서 밭에 나가서 이삭 줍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고 나오미에게 부탁을 하죠. 어머니, 제가 나아가서 이삭을 줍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랬더니 나오미가 내 딸아 가라 이렇게 말을 하죠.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이 절에서 이렇게 드러나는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은혜라는 단어입니다. 룻은 이방 여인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여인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의 입에서 뭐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은혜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은혜.
곧 자신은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혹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이죠. 하나님께 은혜를 입으면 따라가서 은혜, 이삭을 줍겠나이다. 이 말입니다. 이 룻에게는 꼬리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꼬리표가 뭔 줄 아십니까? 바로 모압 여인이라는 꼬리표입니다. 이 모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상징이죠. 그런데 이 룻은요, 룻이 소개될 때마다 모압 여인 룻이라고 소개돼요. 일 장에서 이 장에서 사 장에서 계속해서 모압 여인 룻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 모압 여인이라는 걸 좀 떼고 그냥 룻이라고 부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그에게는 꼬리표가 있었어요. 그 꼬리표의 상징이 뭐냐? 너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어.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야 라는 꼬리표지요. 룻은 이 꼬리표를 떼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떼버리고 싶은 그 꼬리표를 하나님께서는 바꾸셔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데 어떤 은혜를 허락하셨느냐? 바로 예수님의 족보에 그의 이름이 올라갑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지요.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았느니라. 여러분, 다윗의 증조부가 되죠. 놀라운 복 아닙니까? 여러분, 모압 여인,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없지만 하나님의 복을 받은 여인이 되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없는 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있었느냐? 바로 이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나오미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기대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 은혜를 주세요 라고 간절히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은혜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내 삶에 아무리 아픔의 꼬리표가 있고 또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 꼬리표를 바꾸셔서 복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아멘. 여기에서 분명히 우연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연이죠. 하지만 그 우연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니까 뭐가 돼요? 필연이 되는 거예요. 필연이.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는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의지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데요.
자, 타이밍이 정확하게 섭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얼마나 정확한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의 타이밍을 볼 수 있는 단어가 있지요. 그 단어가 무슨 단어입니까? 마침이라는 때를 가리키는 부사입니다. 자, 보아스가 마침 룻이 그 자기의 밭으로 들어왔을 때에 왔다는 그 타이밍, 너무나도 절묘한 타이밍이 아닙니까? 사람이 일부러 맞추려고 해도 맞춰줄 수 없는 타이밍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타이밍이에요. 하나님이 섭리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 이야기가 바로 마침이라는 단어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 룻과 보아스의 만남을 정확하게 마주치게 했고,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인도하십니다. 너무나도 절묘하지요. 이 정확한 타이밍, 이 마침이라는 타이밍, 이것이 바로 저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지요. 악동 뮤지션이라는 여러분 그룹을 혹시 아십니까? 요즘 젊은이들 가운데에 참 어, 가수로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러한 남매인데요. 이 남매는 선교사님의 딸과 아들인데 이분들이 어, 인터뷰를 엠비씨에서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몽골에 갔던 이야기들을 쭉 하면서 몽골에서 너무나도 힘이 들었다. 돈이 없어서 어, 학교에 가지 못해가지고 집에서 홈스쿨링을 했대요. 그래서 자신들의 학력은 중졸이라고 합니다. 집에 있는 것 기타가 하나 있었다랍니다. 그 기타 가지고 노래를 연습하고 계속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침 그때 한국에서 뭐가 있었냐면 가수들을 뽑는데 그냥 뽑는 것이 아니라 경쟁을 해서 뽑는 대회가 하나 있었대요. 그 대회에서 이 사람, 이 남매가 우승을 한 거예요. 나중에 이찬혁 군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만약에 몽골에 가지 않았다면 지금 저희도 당연히 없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몽골에 가는 것, 어찌 보면 친구들과 떨어지는 것이고 거기에 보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버지는 선교사지만 그런데 그곳에 가는 것이 억울한 거 아닙니까? 한국에 남아서 학업을 하고 다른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고 그랬으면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지금 와서 돌아보니까 그때 몽골에 가지 않았다면 지금 저희는 당연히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예요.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 우리가 알 수 없고 상상할 수 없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분명히 있게 되는 그 섭리가 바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룻에게 주셨던 그 은혜와 복은요, 세상이 주는 은혜가 아니었죠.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룻이 보아스의 밭에서 그 은혜로 이삭을 주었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롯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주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우리가 수고하고 농사를 해서 거두는 그 원리처럼 은혜를 거두는 것이 아니잖아요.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는요, 우리가 줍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은혜는 어디서 주울까요? 바로 교회에서 줍는 것입니다. 이 보아스의 밭은요, 오늘날 교회를 상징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것도 없이 자격도 없지만 그래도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주어가는 거예요. 은혜를 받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참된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마다 나오미와 룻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이삭을 많이 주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삭을 많이 주우면 주울수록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가 넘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섭리 아래 우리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예배 시간대마다 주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역사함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함을 통해서 실패가 복으로 바뀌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